주신 말씀 갈라디아서 5장 13절 18절 말씀을 가지고 성령을 쫓아 행하라. 성령을 쫓아 행하라. 우리가 2025년도에는 우리 성령을 쫓아 행하면 우리 먼저 믿는 자들이 성령을 쫓아 행하고 또 우리 모든 세상 사람들이 전도를 해서 그들 모두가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아서 성령 쫓아 행하면은 2024년도에 그 어두운 그 역사, 혼란과 혼돈의 역사, 육체 욕심을 이루는 역사, 피차 물고 먹는 그런 역사가 이 땅에서 아마 사라지고 좀 하나님 기뻐하시는 한 평화와 기쁨과 감사의 그 나라가 회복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하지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너희가 민주주의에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롭게 너희들이 살도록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그 자유를 가지고 너희 육체가 원하는 대로 너희들 생각, 감정, 판단이 원하는 대로 너희들 고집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지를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리고 14절에 보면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같이 하라 하신 말씀을 이루었나니, 자, 율법이 뭐냐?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다. 그리고 15절에 보면 만일 그런 불과 너희들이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그래서 서로 물고 먹으면, 그래서 우리가 2025년 새해는 밝았지만 이 물고 먹는 역사, 이런 역사 계속된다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멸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16절에서 결론이죠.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성령을 쫓아 행하면은 그 죄로 오염된 마귀가 죄로 오염시켜 놓은 육체의 욕심, 육체의 뇌세포에서 나오는 그런 생각, 감정, 판단, 주장, 고집을 따라가지 않을 수가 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 원하는 것을, 우리가 서로가 이 국가의 발전을 원하고 또 잘 사는 대한민국을 원하는데 그거 이루지 못한다. 그래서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신 바가 된다면은 너희들은 그런 법, 세상 그 어떤 악법, 인간이 만든 그런 율법, 거기에 종노릇하지 않게 된다. 이게 오늘 본문 전체의 말씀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쫓아 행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먼저 성령을 쫓아 행하려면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로 받아야 돼요. 성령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홀리 스피릿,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더러운 곳에는 오지 않습니다. 이 더러운 것은 마귀가 죄로 오염시켜 놓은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대로 사는 더러운 삶이에요. 이 더러운 곳에는 성령이 오지 않습니다. 깨끗한 삶은 어떤 삶이냐? 그건 바로 회개해서 나를 아버지 앞에 거울에, 하나님 말씀을 거울에 비춰가지고 내가 잘못 살고 있구나, 이걸 깨닫는 게 회개예요. 그리고 돌이키는 게 회개입니다. 그리고 메타노에요. 메타라는 것은 <coughs> 바꾸다, 고치다 그런 의미고, 노에오는 생각하다, 사고하다, 느끼다. 그러니까 결국 내 좌뇌 우뇌의 그 반응, 에덴 동산으로부터 죄로 오염된 그 유전인자가 내 뇌세포까지 내려와서 우리 조상의 조상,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를 통해서 나를 조성하신 그 유전인자가 그 속에 그 죄로 오염된 유전인자가 내려와 있어요. 그게 인간의 중추, 중심, 그거는 뇌세포죠. 뇌세포가 우리 인간을 통치하죠. 근데 그게 오염된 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게 죄로 오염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따라서 살아가는 건 이건 더러운 삶이고, 그건 죄된 삶이고, 그건 마귀에게 속해 사는 삶이에요. 이것을 바꾸는 것, 이것을 메타시키는 것, 이게 회개, 메타노의 회개라. 근데 우리는 회개하면은 뭐 잘못해 용서해 주세요. 그건 회개가 아니에요. 하나의 종교행사지. 그런 종교행사 치르지 말고 진정한 회개. 정말 내 생각, 내 감정, 이거 믿을 게 아니다. 이거 내가 믿을 게 못 된다. 내가 아무리 나라를 위한다고 뭐 정의를 부리다 치거려대도 그게 죄로 오염되어 있다. 그게 바로 마귀다. 이걸 안다면은 우리가 참 회개를 할 수밖에 없고 돌이킬 수밖에 없죠. 그래서 먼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성경 기록된 말씀으로 돌아오는 것, 이게 메타노예요. 그러니까 성경 기록된 말씀대로 돌아와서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원수 사랑을 실천하고 또 이름을 이루고 용서하는 걸 실천하고 그리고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를 실천하고 온유함을 실천해서 너도 받아들이고 나도 받아들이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받아들이고 서로가 용서 불쌍히 여기고 이렇게 살아간다면은 그건 우리가 성령 쫓아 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성령 쫓아 행하기 위해서 세 가지를 실천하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자, 오늘 본문 13절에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말씀하죠. 이 오직이라는 단어가 있죠. 다른 것보다 우선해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해라. 그러면 성령을 쫓아 행할 수가 있다.
음, 아멘.
자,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하는 그 말씀의 원어의 의미는 모든 사회 계급 제도를 타파하고 서로 종이 되어서 사랑으로 돌보며 서로 섬기라. 서로 둘로서 노예가 되어서 섬기라. 이게 서로 종노릇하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서로가 노예가 돼서 섬기는 것보다는 대장이 되려고 하지요. 서로 왕이 되려고 하고, 서로가 높은 자가 되려고 하고, 서로가 잘났다고 그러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서로 종노릇 하지 못하죠. 서로 왕노릇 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성령이 오지 않고 뭐가 와요? 악령이 오는 거예요. 마귀가 오는 겁니다. 자, 2025년도에 우리 마귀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지 말고 좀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서로 종노릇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또 두 번째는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섬기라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종 둘로스가 된 것처럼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내 이웃을 섬기라 하는 것. 이 말씀은 예수님 말씀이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이 내 몸과 잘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라는 말씀대로 우리는 모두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 죄 때문에, 우리 인간들의 죄 때문에 대속물로 삼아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인해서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물이 됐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둘로서 소유물, 노예가 됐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소유물. 말씀대로 통치를 받는 노예가 됐어요. 우리 하나님의 종이란 말, 하나님의 종. 그래서 너희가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은 그때부터 우리 하나님의 종, 둘로스가 되는 거예요. 거룩한 제사장이고 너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고 너희가 참 하나님의 그 택한 백성이라는 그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의 대속물이 돼가지고 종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는 그 말씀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종이 돼가지고 서로를 하나님처럼 섬겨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하나님의 소유된 종으로 하나님으로 섬길 때 그때 계명과 율법이 완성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러지 않죠. 나는 사랑하는데 내 이웃은 그냥 힘들게 만들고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만들고, 정치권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사회도 마찬가지고 전부 짓밟고 자기가 왕노릇 하려고 전부 그러니까 여기가 좀 하나님 나라가 회복이 아니고 마귀 나라가 회복이 되는 거죠. 그럼 결국 피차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령의 통치를 받으려면, 성령을 행하려면 내 이웃 사랑을 내 몸같이 하라. 서로 종이 돼서 섬겨라. 2025년도는 우리가 서로 종이 돼서 섬기시기 바랍니다. 남편은 아내의 종이 돼 섬기고, 아내는 남편의 종이 돼 섬기고, 부모는 자녀의 종이 돼 섬기고, 자녀는 부모의 종이 돼 섬기고, 이웃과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서로 종이 돼 섬길 때 그때 이 나라가 성령이 통치한 하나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참 2025년도에는 참 내 이웃 사랑 내 몸같이 하는 좀 종이 돼 섬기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보면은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서로 물고 먹지 말아라. 자, 물고 먹는 게 뭘까요? 비판과 정죄지요. 원망 불평입니다. 선악과입니다. 이거는 마귀가 주는 거지요. 성령이 주는 게 아니죠. 성령이 주는 건 뭘까요? 성령이 주는 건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겁니다. 피차 물고 먹으면 멸망이 옵니다. 그러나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면 거기는 하나님의 축복과 번영이 오고 평강이 오고 형통이 오는 겁니다. 자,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정말로 번영과 평강과 형통을 바란다면 이제 피차 물고 먹는 일 끝내야 됩니다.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런 삶을 실천해야 됩니다. 여당도 야당도 뭐 좌파도 우파도 진보도 보수도 서로 용서하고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가족 간에도 마찬가지고 또 부부 간에도 마찬가지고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형제 자매 친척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이웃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절대로 비판적인 옳고 그름으로 따지면서 불평문화 물고 먹지 마시고 무조건 용서하고 사랑해서 참 2025년 한 해는 마귀 충만한 한 해가 아니고 성령 충만한 한 해가 돼가지고 여러분 삶의 현장에 형통과 평강과 축복이 많은 그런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